양치를 해도 개운하지 않고 치실 사용이 어려울 때, 코로나로 매일 달고 사는 마스크 때문에 나도 몰랐던 나의 입냄새를 알게 됐을 때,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입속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제품 아쿠아픽 cordless 구강세정기 에이큐 이백삼십입니다. 아쿠아픽 에이큐 이백삼십의 구성은 본체, 물통, 제트팁 두 개, 충전 거치대로 되어 있습니다. 가로 육 센티미터, 세로 이십칠 점 오 센티미터 되는 길이와 이백팔십 그램의 무게로 가볍고 부드러운 곡선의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 버튼만 있으면 제트팁을 손쉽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 분리할 때는 버튼을 누른 채로 위로 잡아당기고 다시 결합할 때는 버튼을 누르지 않고 본체에 맞게 끼워 넣어주면 됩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제트팁은 최적의 구강 세정 효과를 선사합니다. 아쿠아픽 에이큐 이백삼십만의 강력한 맥동 수류 분사 능력으로 미세한 틈에 있는 이물질까지 확실하게 제거하죠. 맥동 수류 분사, 말로만 들었을 때는 와닿지 않죠? 그래서 일반 물줄기와 비교해봤습니다. 확연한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칫솔이나 치간 칫솔을 이용할 때는 치아와 치아 사이에만 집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맥동 수류 분사로 치아와 잇몸 사이 틈인 치주 포켓까지 공략하여 치석과 충치를 예방합니다. 별도의 동작은 필요 없이 버튼 하나로 작동되어 손쉽게 사용 가능하고 무접점 충전 방식으로 물기가 있어도 욕실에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할 땐 배터리 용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존 자사 물통 대비 오십 밀리리터 커진 이백 밀리리터의 워터 컨테이너로 끊길 걱정 없고 투명하게 설계된 덕분에 더욱 청결하게 관리 가능합니다. 자, 이제 한번 사용해볼까요? 제트팁이 치아 잇몸과 구십 도가 되도록 치아와 잇몸을 따라 부드럽게 물줄기를 분사하세요. 사용자에 맞춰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데요. 치아를 세정해주는 클린 모드, 치아와 잇몸을 부드럽게 세정해주는 소프트 모드, 잇몸을 시원하게 마사지해주는 마사지 모드. 각자의 필요성과 편의에 따라 세 가지 모드를 자유자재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처음 사용한다면 수압 세기에 놀라거나 잇몸 상태에 따라 피가 날 수 있으니 소프트 모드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제트팁만 교체하면 가족 구성원 모두가 사용할 수 있어 가성비 또한 무리 없이 챙길 수 있습니다. 이번 아쿠아픽 에이큐 이백삼십의 모든 것을 알아보았는데요. 입냄새가 걱정인 분들, 잇몸이 약한 아이들이나 중년층, 교정하신 분들, 임플란트 하신 분들 등 구강 관리가 필요한 누구에게나 적합한 제품입니다. 실제 칫솔질만 했을 때와 아쿠아픽을 같이 했을 때를 비교해본 결과 프라그가 대폭 감소했고 치실 치간 칫솔 대비 기능성, 편리성, 만족성에서 최고 수치를 나타냈는데요. 이제 빈틈없는 구강관리를 위한 필수템이 되어버린 아쿠아픽. 입속 딥 클렌징을 원한다면 아쿠아픽 에이큐 이백삼십을 주목해주세요.